그래서 그렇게 갔다 오면 되게 싸게 갔다 올 수 있어. 알차게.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다.
뭐를?
쌤 지금 얘기한 거.
네.
근데 지금은 그런 가격이 아마 상품이 안 나올 수도 있어. 코로나 때문에 여행사가 다 망해서.
제주도 갔다 다시 돌아오기.
어.
손에 손에.
자, 봅시다. 합성 함수.
아, 고마워.
아, 이거 편집점을 잡아야 되는데.
박수 쳐요, 박수.
박수 한 번 치고.
됐다, 됐다. 끝.
<laughs> 박수, 합성 함수. 자, F라는 함수 아까 여기까지 했지. 그지? 하나. 여기 있는 게 요런 관계에 의해서 이 값을 집어넣어서 뭐가 대응을 했어. 그럼 대응한 거를 x, f에다가 x를 대응해서 나왔으니까 에프엑스 이렇게 쓴다. 알겠지? 근데 또 한 번 얘가 어떤 관계에 의해서 또 한 번 대응을 하는 거야.
어.
그럼 지금 이 관계에 의해서 대응을 한 거니까 어떻게 쓰느냐면 이 관계식에 이 값을 집어넣는 거야. 이 값을. 이 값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지. 이렇게. 이 값을 이렇게. 어? 이렇게 봐봐. 너희들이 관계가 하나만 연결돼 있진 않잖아. 향남고등학교 다니지? 그 다음에 수학과는 여기서 하지? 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라고. 하나의 관계가 아니라 어떤 중복된 다른 그런 관계. 자, 별거 없어. 자, 지금 이거를 F를 한 다음에 그 나온 값을 다시 G에다 넣는데 이걸 계산식에 할 때 편하게 하려고 아예 처음부터 쓸 때부터 이렇게 써. G dot F 이렇게. 알겠니? F를 한 다음에 거기에 나온 값을 또 다른 G 함수식에 집어넣는 건데 얘를 이렇게 써. G dot F. 이거 읽을 때 이거 하고 그 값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쓰기 좋게 얘를 이렇게 써. G 여기다가 바로 요거 그대로 써. 그대로. 음, 알파벳은 못 써 내가. 이렇게. 어, 그대로 쓰기 좋게 요렇게. 요렇게 F를 한 다음에 그 나온 값을 다시 G에다 집어넣는 건데 그러니까 G 함수에 이 식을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얘 이거를 F 함수에 집어넣는 것처럼 G 함수에 요 식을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요걸 쓰기 좋게 그냥 G dot F라고 한다고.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는 거를. 그래서 쓸 때는 G, 에프엑스 이렇게 쓴다. 자, 어, 문제를 봐야지 조금 이해가 편할 거야. F, G 함수 두 개가 있는데 에프엑스는 이엑스고 지엑스는 X 더하기 일이야. G dot 에프 일 이렇게 하래. 그럼 여기에 일을 해. 일을 해. 근데 F는 식이 뭐였어? 이거였지. 그럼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아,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F에다 일 집어넣으면 이지, 이야.
이.
그러니까 얘는 G 에프 일 쓸 때 이렇게 쓰고 G 에프 일이 얼마였다고?
이,
이.
이. 그러니까 지 이인 거지. 지 이는 얼마야? 삼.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이게 뭐야?
별거 없지? 그지? 내용만 더럽게 복잡한, 어, 언어수나. 어, 복잡한 것 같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자, 얘는 뭐 먼저 하는 거야?
G에다 일,
G에다가 일을 하는 거야. G 함수에, G 함수에 일을 넣으래. 그러니까 얘는 순서가 이렇게 바뀐 거지, 이렇게.
사,
X, Y, Z 이렇게 있으면 얘는 G를 먼저 하는 거지. G를 먼저 하는 거지, 얘는. G를. 일을 넣으래. 일을 넣으면 얼마니? G 여기지.
이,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이. 그 다음에 F를 하는 거지.
사,
아하.
F 함수 여기 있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F, G 일이고 얘는 얼마라고? F, G 일이 얼마야? 이지. 그러니까 에프 이는 얼마야?
사,
사라고. 자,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G 도트 F하고 F 도트 G하고 같니 안 같니?
달라요.
다르다고.
달라요.
교환법칙 성립 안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알았지? 우리가 곱하기는 삼 곱하기 사랑 사 곱하기 삼이 어때? 같지. 그러나 이 함수, 합성함수 계산할 때는 G 도트 F하고 F 도트 G는 같지 않다는 거야. 알았지? 근데 어떤 특정한 경우에 같은 경우도 있기는 하겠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다 틀리다고. 알았지? 어떤 특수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함수에서는 어쩌다가 같을 수도 있기는 하지만 어쩌다가 같은 걸 갖고 얘가 성립한다고 얘기하진 않는다고. 알겠니? 자, 얘는 틀리다. 자, 그 다음 어, 얘는 이렇게 특정한 수로 했지만 얘는 어, 그냥 x로 했단 말이야. 어떻게 하는가 보자. 이거 뭐라고? F 함수에 x를 넣으래. 그럼 이거지. 이거지. 그러니까 G 이엑스 이렇게 하는 거야. 얘가 이엑스야. 그 다음 G 함수에다 뭐를 집어넣으라고?
X,
어, G 함수에 X 자리에다 이걸 집어넣으라는 거야. X 자리에. 요거.
X 플러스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일 이거야. 알겠지? G 도트 F는 이거라고. 됐니? 자, 얘는 뭘 하라는 거야? 이거 먼저 하라는 거지. 지엑스.
자, 지엑스가 뭐야? x 더하기 일이지. 그러니까 얘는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야. f 함수의 x자리에다가 뭐를 집어넣으라고? x 더하기 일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알겠지? 됐니? 요렇게 계산하라는 거다. 됐지? 자, 니네가 지금 합성함수 처음 들어가는 거라서 선생님이 여러 차례 문제를 설명하려고 적어놨어. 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지엑스는 삼 엑스라는 그런 함수야. 자, 지 에프 이를 하래. 뭐 먼저 하는 거라고? 이거 먼저 하는 거야. 알았지? 어? 보기 좋게 하느라고. 자, 에프 이를 먼저 하는 거야. 요거, 요렇게, 요거 먼저. 요거랑. 자, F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니?
일,
음, 그러니까 지 이를 하라는 거야. 알았지? 자, 이거 한번 이해 돕기 위해서 쓰면 에프 이고 에프 이가 일이니까 지 일이야. 지 일은 얼마야? 옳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 얘는 이거 먼저 하는 거야? 알았지? 응? 요거 요렇게 에프 도트 지 이, G에다가 이를 집어넣어. 이 집어넣으면 얼마니?
육, 육,
그러니까 에프 육을 하라는 거야. 알았지? 너희가 이걸 익숙하게 손에 익혀야 된다. 에프 육은 얼마야?
이십오,
나이스. 이렇게 해주는 거야. 됐지? 별거 없지? 자, 얘는 식으로 그냥 쓰래. 에프엑스가 뭐야? 이거지. 그러니까 G 함수에다가 에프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넣으래. 알았지? 근데 G 함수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삼,
삼. 요거는 X자리에다 이걸 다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함수가 다시 만들어진다는 거야. 자, 그럼 얘는 뭐야? 지엑스가 뭐야?
삼, 삼 엑스 빼기.
삼 엑스지? 자, 이렇게. 그러니까 F 함수의 요 뜻이 이렇게 되는 건 F 함수의 X자리에다 얘를 집어넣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F 함수의 X자리가 이거지. 거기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여기서 보듯이 G F하고 F G는 같지 않다. 자, 교환법칙 성립 안 한다야. 알겠니? 자, 근데 결합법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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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합법칙이 뭔지 알지? 알아 몰라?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오가 있어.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오가 있어. 이걸 먼저 계산하나? 이걸 먼저 계산하나? 값이 어때?
똑같아요.
당연히 똑같지, 그지? 당연히 똑같다고. 근데 이거 부호만 조심해야지. 이 더하기 삼 빼기 오 하고 에, 또 이렇게 이 빼기 삼 더하기 오. 이때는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건 어떠니?
달라요.
이건 틀리지. 지 부호를 제대로 안 갖고 갔잖아. 근데 지 부호를 제대로 갖고 가면 이 빼기 더하기 빼기 삼 더하기 오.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어때?
같아요.
얘건 같다고. 근데 얘는 분배 법칙을 하게 되니까 얘는 틀린 거야. 알겠니? 자, 어쨌든 이런 어, 정수 계산이나 이런 데서 결합 법칙 성립한다고. 알겠지? 곱셈, 덧셈 전부 다 결합 법칙 성립해. 마찬가지로 합성함수에도 써도 교환 법칙은 성립 안 했지만 결합 법칙은 성립해. 알겠니? 그걸 보는 거야. 니네가 한번 해볼래?
오.
<laughs> 내가 이걸 지우는 동안에
안개 오. 오.
자, 결합 법칙 한번 해봐. 성립하나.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머리로 풀어보겠어.
어?
자, 지금 이게 머리로 풀릴까?
아니요? 그러니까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복습은 바로 끝나고, 어? 바로 하던지 집에 가자마자 하던지 이래야지. 어, 고생을 안 합니다.
어머, 내일 할 건데.
아, 거꾸로 했네.
알겠니? 하루 지나면 칠십 퍼센트가 다 잃어버린대. 그 잃어버린 거를 다시 채워넣으려면 공부 시간 똑같이 또 할애를 해야 돼.
어차피 오늘에도 칠십 퍼센트 잃어버리고 내일에도 칠십 퍼센트 잃어버리고 똑같지 않을까요?
아니지. 아니지. 오늘 했잖아? 그럼 이제 어, 얘가 점점 장기 기억 속으로 들어가니까 장기 기억 속으로 들어가는 건 잘 안 잊어버리죠.
음.
어? 니네 알파벳 아무 때나 물어봐도 할 수 있잖아. 그지요? 엄마 이름도 마찬가지고. 자꾸 되뇌어서 머릿속에다 집어넣으면은 안 잊어먹는다고.
주입식 교육이다.
뭐 어느 정도는 그렇게 돼야지 뭐.
아, 집 가서 뭐 먹지?
난 굶어야 돼.
아, 핸드폰 안 가져서 오늘 전화할 수가 없어.
내가 해줘?
아니요, 괜찮아요.
자, 이걸 암산으로 되니? 나인이 했니? 사영이 했니?
네?
했니?
했는데 뭔가 망가졌어. 뭘 하나 빼먹었네.
내가 뭐라 그랬니? 결합법칙 성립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똑같이 나와야 돼. 자, 얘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가로 먼저 하는 거지.
G에다가 F에다가
F 함수에다가 지엑스를 집어넣으라 했지. 그런 말이야. F 함수에 지엑스를 넣는 거야. F 함수에 지엑스가 뭐야?
사 엑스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이지. 알았지? 얘를 집어넣는 거라고. 그 다음 도트 h. 자, F 함수에 이 말의 뜻이 뭐라고? X 자리에다가 누굴 집어넣으라고? 얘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알겠냐? 그 다음 도트 h. 얘 뭐니? 사 엑스 더하기 이지.
더하기
도트 h지. 자, 이 말의 뜻이 뭐야? 여기에 x자리에다 누굴 집어넣으라고?
A.
에이치엑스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여기다가 한번 써줄게. x자리에다 얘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음, 그럼 에이치엑스가 뭐야?
x제곱.
x제곱이지? 선생님은 정말 편하게 하지. 왜? 아니까. 너희가 이렇게 편하게 하려면 노력을 좀 해야 된다. 그냥 안 돼. 그래서 뭐야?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이가 된다. 자, 이렇게 합니다. 자, 한번 너희가 정리해봐.
어, 좀 이따 사진 찍어 가야겠다.
아, 맨 처음에 한 게 맞았네.
어, 핸드폰이 없잖아. 나 사진 찍어서 보낼게.
다 선생님 오른쪽 쓰시면 찍어.
아, 잘못
그래. 어차피 너도 써야 되니까.
세상.
아, 아니야. 써야겠어.
쓰는 것도 하나의 뇌 속에다 집어넣는 과정이야. 근데 귤이 너무 금방 상하더라.
냉장고에 넣으면 돼요.
엄마한테 오늘 먹으라 그래야겠다.
여섯 개는
난 많이 먹었으니까. 우리 가족 하나씩 먹으면 되겠네. 이거 봐. 귀여워. 귀엽지?
음.
샀어. 엄마한테 혼났어. 돈 낭비하지 말라.
어디서 샀는데?
몰라. 이천구백 원.
채연이는 하고 있는 거니?
네.
그림만 그리는 것 같은데?
아니, 아, 여기 샀어요. 이건 김연이 그린 건데.
이.
노래 나 두 개밖에 안 했거든. 저 얘랑 얘밖에 안 했어요.
이거 되잖아.
뭐?
다이아몬드.
저 다이아몬드도 안 했어.
그래? 아니, 나도 이거랑 이거 두 개밖에 안 했어.
난가?
아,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기억 안 나. 나 아니야.
아, 그니까.
오. 삼, 오, 전 다 했는데.
오.
음, 요거를 안 보고 본인이 할 줄 알아야 돼.
왜냐면 오늘 했거든.
나왔니? 자, 그 다음 이제 이걸 할 거야.
네.
얘는 누굴 먼저 하는 거라고? 어, 요거, 요거.
H에다가 G,
G함수에
O, H,
H를 넣으라고. G함수에 H가 뭐야?
X 제곱,
X,
X제곱을 넣으라고. 이 말의 뜻이 뭐야?
E,
F, G함수에 X, X 자리에 얘를 몽땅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X 제곱,
여기다. 알았니?
네.
그럼 어떻게 돼?
이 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일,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이 돼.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요 함수에다가 누굴 집어넣으라고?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일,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를 넣으라는 뜻이야. F 함수가 어딨어? 여기 있지. 여기에 x 자리에다가 x 자리에다가 누굴 집어넣으라고?
오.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신기방기.
얘를 전부 다 집어넣으라고. 알겠니? 자, F 함수의 x 자리에 이 안에 있는 몽땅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이 집어넣어.
사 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일. 그래서 계산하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어때 둘이?
둘이 똑같다. 와, 신기하다.
결합법칙 성립이야. 알겠니?
네.
어, 합성함수에서 결합법칙은 항상 성립한다 이거야. 중요한 거야. 됐지? 자, 그 다음
오.
이제 함수의 마지막 역함수를 할 거야.
또 있어요? 이럴 수가.
근데 역함수는 맞아.
Y랑 X랑 바꾸기만 하면 되네.
역함수는 니네 학교에서 했단 말이지. 그지?
음.
그지?
전에.
나나.
네?
아니, 채연이 쳐다보면서 나연아.
일부러 하신 줄 알았네.
아니야.
이거 어디다 붙여야 되는 거지? 합성함수 한 건가?
이건 합성함수야.
어, 합성함수. 여기.
예.
아, 셀파게 붙여야
자, 역함수합니다. 역함수는 역, 역, reverse, reverse.
드디어.
스펠링 맞겠지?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요즘 뭐 레트로? 레트로? 리트로?
레트로. 레트로?
그러니까 복고풍이 유행이래.
아, 다시.
어. 자, 지금 x가 어, 에프엑스? 그럼 얘가 뭐야? 에프지, F, F. 함수. 이런 관계식에 의해서 이 값이 이 관계식에 대응해서 나온 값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함수로 했단 말이야. F라고. 근데 얘가 만약 일 대일 대응인 경우에, 일 대일 대응인 경우, 일 대일 대응인 경우에, 야, 너만 함수냐? 나도 x값 하나에 y값 하나. 나도 함수 되잖아. 함수 조건에 맞단 말이야, 나도. 내가 먼저 했잖아. 내가 먼저 했는데 너 왜 까불어? 그러는 거야. 어? 너 먼저 했잖아. 그래도 나도 함수니까 나도 무슨 자격을 줘. 그럼 내가 먼저 했으니까 너는 그럼 나의 거꾸로라고 이렇게 하란 말이야. 그래서 요쪽 방향으로 하는 함수도 함수는 함수야. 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래서 얘는 이거가 있으면 이거의 역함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표시로 F inverse, inverse.
이게 마이너스 일 같이
Reverse는 뭐고 inverse는 뭘까?
차와요, 팝하고.
이거, 어?
어, inverse인 것 같은데?
Inverse인데?
왜냐면 이비에스에서도 inverse가 있어.
Inverse.
아니에요, 그럼 이인 버블스예요.
<laughs> 나도 알아. 나도 알아. 나도 봤어. 나도 봤어. Inverse. 편집을 할 수가 없어, 그지? 이렇게 중간에 한 거는 편집을 어떻게 하나 중간에. 자, inverse. 그래서 얘는 F inverse라고 얘기하고 F inverse Y 이거나 Y나 같은 말이니까 F inverse Y는 누구랑 대응한다고? X. 이렇게. 자, 그럼 만약에 일이 이 함수 관계에 의해서 삼하고 대응했어. 그럼 에프 일은 얼마야?
삼,
삼이지. 그럼 F inverse 삼은 얼마야?
일.
일,
어, 이것만 알면 역함수 끝난 거야.
오. 오.
알겠니? <laughs> 신났다. <laughs> 자, 지금 이것만 알면 끝난 거고 F inverse Y는 X랑 대응한다고. 그러니까 요, 요렇게 표시하는 것들, 이 표시법들 알아둬야 돼. 뭐라고? F inverse에 Y 집어넣으면 뭐가 된다고? X. 이렇게 쓰는 거야. 자, F, X에서 Y. 자, 일, 삼, 이, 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쪽, 자, 근데 역함수는 제일 중요한 게 일 대일 대응이어야 돼. 왜냐하면 자, X값 하나에 Y값 하나 이래야지 함수가 되거든. 근데 만약에 일 대일 대응이 아니고 여기 팔이 있었어. 얘는 함수야 아니야? F는 함수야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니? 근데 이렇게는 함수야 아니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X값 하나에 대응하는 Y값이 없단 말이야.
없어요.
그래서 함수가 아니야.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은 되게 중요해. 일 대일 대응이어야 돼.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런 게 남는 게 있으면 안 돼. 역함수를 가질 조건이 안 돼. 자, 이렇게 일 대일 대응일 때 역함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니? 근데 별거 없잖아. 에프 일이 삼이면 F inverse 삼은 얼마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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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끝! 알겠지? 이게 역함수야.
너무 재밌다.
알겠니?
아, 진짜 재밌어서 한 건데.
야, 그렇게 느낀 사람 손 들어봐. 어, 자, 여기까지 해서 교과서랑 풀자. 알겠지? 그리고 어, 셀파도 역함수까지 다 끝내와야 돼.
음. 와우.
이거 한 단원 다 해야 되는데요?
알겠습니까? 뭐? 맞아.
헐, 유튜브에다 이거 고발해야 돼.
이거 아마 내가 화요일까지 다 하면
뭐라고?
숙제가 어떻게 한 스물다섯 쪽이야, 숙제가.
나는 천재가 아닐까.
뭐라는 거야 지금?
아이고, 힘들어라.
진짠데요?
자, 그래서 교과서 먼저.
화장실 갔다.